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십칠 세 된 할아버지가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셨습니다. 대지는 이백여 평, 집은 사십여 평 되겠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지식과 기술 없이 몸소 정원을 눈동냥으로 꾸미셨습니다. 지금 자연석으로 쌓고 그 위에 또 항아리도 있군요. 은목서가 있습니다. 집에 들어가는데도 자연석을 놨습니다. 꽃잔디가 활짝 펴서 아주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있군요. 얼마나 열과성을 들였는지 지금 맷돌을 놓고 잔자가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벽돌로 이쁘게 해서 현관으로 들어가는 데를 아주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집도 몇 번의 그 증축을 해서 아주 산뜻하고 사시기 좋게 하셨습니다. 바닥에 잔디도 깔끔하게 깨끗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대문 아치 옆에는 소철이, 커다란 소철이 있습니다. 밑에는 신철쭉과 그리고 꽃잔디가 아름답게 뽐내고 있군요. 집 앞에는 그림같이 고양이가 지금 폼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꽃잔디와 커다란 소철이 자연석과 어울려서 고양이가 주연이 되겠네요. 아주 주위와 집도 깨끗하고 깔끔하게 하셨습니다.
집 옆에는 커다란 소나무를 심으셨어요. 한 오 미터 정도 되는데 아주 나무가 보기가 탐스럽습니다. 밑에는 자연석을 놓고 주목으로 주위를 감쌌습니다. 지금 저쪽으로 원두막으로 가는 길을 잔자갈을 깔았습니다. 검은 자갈을 깔아서 족욕도 할 수 있게 만드셨습니다. 튤립은 활짝 펴서 마음을 즐겁게 해줍니다. 작약도 폈군요. 현관 앞에도 소나무가 한 주 있는데 그 밑에 자연석을 놓고 또 영산홍으로 감싸서 영산홍이 활짝 피었습니다. 꽃잔디가 마음을 아주 상쾌하게 해줍니다. 여기는 목백일홍입니다. 아주 오래된 목백일홍이에요. 지금 한참 싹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옆에는 장독대가 있습니다. 장독대를 가지런하게 놓으셨습니다. 주부의 정성이 깃든 장독대가 마음을 흐뭇하게 해줍니다. 그 옆에는 원두막이 있습니다. 원두막도 아주 위에 기와를 올려서 고급스러운 원두막이에요. 아주 원두막을 고급스럽게 만드셨습니다. 또 정원에 물을 줄 수 있게 여기 호수가 있습니다. 수도꼭지에 호수를 달아놨어요. 집 모서리에는 가이스카 향나무 한 사오십 년 됐겠습니다. 아주 전지를 잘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홍단풍이 있습니다. 노무라 단풍이 아주 자태를 자랑하고 있군요. 그리고 지금 할아버지께서 유유자적해시게 지금 신문을 보고 계십니다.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아주 경치 좋은 곳입니다. 한눈에 바다에서 여기 한 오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되겠어요. 아주 해안가 경치 좋고 산 좋은 곳입니다. 지금 여기 울타리는 소재를 여러 가지 썼어요. 주목도 쓰고 철쭉도 쓰고 영산홍도 있습니다. 여기는 또 보리수 나무를 심으셨는데 보리수 나무가 밑에는 한 삼십 센티미터 가깝겠어요. 그런데 자라다가 죽어서 지금 한 이, 삼 년 된 싹이 나온 결과로 한 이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밑둥은 한 삼, 사십 년 됐겠습니다. 아주 오래됐어요, 보리수나무가. 야생화도 여러 가지를 심으셨는데 현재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는 주목이 있습니다. 주목 밑에는 자연석을 놓고 여기 작약이 또 있군요. 또 여기는 사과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여기는 홍단풍, 노무라 단풍이 아주 마당을 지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화단과 잔디도 정리를 깨끗이 해서 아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마음을 아주 편안하게 해줍니다. 할아버지가 커다란 지식도 없이 정원을, 이백여 평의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셨어요. 그리고 정원에 대한 애착과 정원을 사랑하시는 마음이 아주 돋보이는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할아버지의 세심한 손길이 구석구석 묻어납니다.
오늘은 팔십칠 세 된 할아버지가 가꾸시는 아름다운 정원, 이백여 평의 대지 위에 사십여 평의 집을 짓고 아름답게 사시는 행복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아주 정원이 간결합니다. 그리고 아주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좋은 정원 감상 잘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